방을 팔 건데요. 방 들어오는 방법은 누르면 돼요.
네. 네.
근데 이게 방송 화면에 번호가 보여요.
어. 그래서, 가리고 해야 한다.
그래서 들어올
유출하면 어떻게 돼요? 유출하면 어떻게 돼요?
유출하면 벌칙 하나 걸까요?
어, 유출하면 벌칙 걸죠?
유출하면 벌칙.
그 다음 회식 본인 사비로 다 내기.
와.
오.
지금 이거 못 모이잖. 그럼 네 명씩 나눠서 만날까요?
저희 저희 나눠서 하나요?
네. 네 명씩
저 팀으로 계속 하나요?
아니요, 두 판만 합니다.
아니 팀 왜 이렇게 붙여놨어?
만족.
저는 팀 만족해요.
만족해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 팀에 불만 갖지 마세요. 어차피 일 등 뿡이 팀 수고.
뭔 소리야, 내가 있는데.
아, 저 죄송한데 여러분 이슈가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사용자 설정 게임 어떻게 들어가나요?
빨리 올려치게.
그게 이제
오른쪽 밑에 말했잖아요.
님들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사실 저도 몰랐어요.
님들 죄송한데 방 새로 파셔야 돼요.
나나양
방은 안 가리.
아, 나나양님.
나나양님 아까 벌칙 얘기 나왔는데.
아,
나나양 지렸고.
나나양님.
잘 먹겠습니다.
말하고 있었어요.
진짜 사람 많으니까 정신없다.
그니까요. 저희 진행자만 말하기에 가만히 있죠.
아 그러자. 저희 그러면 이제 허진우 씨만 말하죠.
디코. 네, 디코 마이크 끄겠습니다.
저는 말할 건데요.
마이크 끄세요 예은 씨.
네, 진짜.
Good.
팀은 제가 정한 팀으로 두 판, 그리고 랜덤 팀으로 네 판 합니다. 모든 밸런스는 그 토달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예.
다 온 건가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모두 재밌게 즐겨봐요. 화이팅!
화이팅!
방송 제목
얘들아, 나 신캐 연습해왔어. 바바라라고.
어 진짜?
응, 근데 개 못해.
음 그래 보여. 음.
근데 그냥 할게. 재밌으니까.
음.
<laughs> 응, 고마워. <laughs> 나 근데 이거 바바라로 생나 먹었는데.
먹을 수 있으면 먹자.
숲에서 만나 다 같이.
아까 안 먹을 거면 다른 루트 탈게. 딱 말해줘. 먹여줄 수 있어 없어?
야 먹여줄게, 따라와.
오케이. 그러면은 호텔로
호텔 합류다. 어 시작했다. 어 뭐야?
저희
달릴 시간이다!
우리 전략 나쁘지 않아.
달릴 시간이다!
달릴 시간이다.
킬당 천 원.
어?
제가 검.
난 저도
천 원이요? 아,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만 팔천 원인데 만 팔천 원으로 아니지 만 오천 원이지 만 오천 원. 야, 만 오천 원으로 픽셀 사람들하고 멀어지는 것보단
아이 야 죽인다고 누가 멀어져. 아, 즐기는데 누가 그렇게 감정적으로.
그래. 우리 둘이 남잖아.
맞아, 우리 둘이면 됐잖아. <laughs> 우리 둘이면 됐잖아.
그치.
그래, 템템인데 난데.
그치.
좀 서운하네. 우리로는 안 되나?
사랑해.
난 씨씨 킬게요.
씨씨라니요. 보안 콘솔이라는 정확한 명칭이 있는데.
아, 예, 여기 종이 남아요.
네, 상자 있는 대로 주워주세요.
어, 상자.
있는 대로 주워서 나나양 요리시키자. 우리 펫.
어, 오케이. 상자 계속 주울게.
자, 상자 구워. 어, 야, 어딨어?
난 아닌데.
<laughs> 어머 어머 벌써 퍼스트 블러드 덜덜덜덜덜.
어머, 어머.
저 도라락 해주실 분 구합니다.
콘솔 키고.
Alt 누르면 돌 위치가.
콘솔 키고. 콘솔 키고.
<laughs> 저걸 화내네.
아, 미안해요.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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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연쇄 처치 중이야.
보자, 연쇄 처치. 이응 이응 이응. 친해지 마세요.
<laughs> 둘이 동시에 하트 올라옴. 뭐야 뭐야.
아니야, 보여? <laughs>
여기 일 대일 카톡 아님.
다시 아래 가서 같이 숙작합시다.
아, 단톡이었어.
여기 단톡인데.
아 뭐야, 아니잖아. 나와. 아래 한 팀.
아이.
한 명 살아있는 팀이 박준석을 찾아내자.
준석이 혼자야?
어.
개불쌍하네. 오케이.
어? 잠깐만, 나 봐버렸어.
저게 혹시 그 혼자니?
어, 나 봐버렸어. 나 간다.
가자.
잔인한 사람.
아, 여기다 깔, 깔아두셨네. 귀여워 귀여워.
나가! 금고 써!
카와이 카와이.
나가. 박준석 딱대!
죽어 박준석. <laughs> 오호
좁다, 좁아.
오호 오호 치열해 치열해 오호.
아, 오른쪽 팀 들어가줘.
대장님.
자, 저 따라서 갈 준비. 들어와. 뒤에서 끊어 여기서. 그만 그만 그만. 더는 안 들어갈게요. 좀 잘 뺐고. 앞에 팀 봐. 앞에 앞에 팀 조심. 앞에 팀. 먹을 거 먹고. 근데 잘 밀, 잘 밀, 잘 밀었어.
뒤에서 꿀 빨라고 합니다.
우후! 나 죽었어. 미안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러면 우리 뒤에 봐야 돼.
취해서 죽어.
이거 아닌데 이러면 나 혼잔데.
먼저 제발을 잡았어.
이게 뭐야? 이거 멍청이들아. <laughs> 이게 뭐야? 남 좋은 일 시켰잖아.
아, 아쉽다. 아, 진짜 이길 수 있었는데.
못 참아.
아, 킹메이커 해버렸다.
아, 아쉽네.
아, 아쉽다. 사랑해. 탬탬버린님, 제가 힘 못 쓰는 이유 알았음. 탬탬버린님이 그 오 팀에 일 번을 먹고 있어 힘을 못 쓰고 있음 제가.
아, 내가 대장인 척해서 쏘리.
<laughs>
<laughs> 아, 쏘리. 아, 이게 탬탬버린 팀이어서 졌네. 미안하다 얘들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근데 그 놀리면 내가 제일 미치잖아.
<laughs> 나나양 가장 아래고요.
<laughs>
어.
너희가 감투 욕심이 있어. 귀여워.
누나한테 귀여움 받는 타입.
아, 아 귀엽긴 해.
동의하시나요, 탬탬버린님?
이거 재밌다. 예, 카와이.
어, 이걸 동의해줬네?
성윤, 성윤 카와이.
뭐지? 잉.
잉. 아, 근데 나, 아, 잘하고 있었는데 아깝다.
그러니까 누가 던지지 않았어도 사실 한 번 참으면 되는 건데, 그치?
<laughs> 나는 대장 믿어. 대장의 오더 믿어.
의심하지 않아. 최선이었어.
의심하지 않아. 어, 그게 최선이었어 우리한테는. 그치만, 그치만, 그치만.
그치만 최선이었어.
<laughs>
그치만 최선이었어.
음, 음. 내가 실비아를 하지 말까?
아니!
아니야?
아니.
아, 아니야?
문제 없지? 문제 없지.
나는 성윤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나 그럼 광대 내리고.
맞아.
한번 보여주나?
아 근데 이거 보신다고 말했다가 그 광탈해버리면 뭔지 알지? 아 이게 약간 가, 가불기의 위치라니까.
보여주나?
가불기의 위치.
항상 최선을 다한 땀방울은 아름답다.
최대한 땀.
뭐지?
아.
최다 땀 뭐야?
이게 뭐라고 좀 떨린다. 안 떨리기로 해, 마음 먹었었는데.
그 떨림을 간직하세요. 그게 우리가 살아있는 증거 아닐까요? 저 누군지 모르겠지만 싸울게요.
떨리지 않아.
에?
어, 어디에요?
괜찮나? 내가 지금 초코파이 무한 증식 중.
다들 이렇게 천사니?
친구 불러, 친구 불러, 친구 불러, 친구 불러, 친구 불러, 친구 불러.
나 공장 가는 중.
안 불러? 붕대 내놔.
와, 누구야? 누가 죽은 거야?
다빈이.
아,
아니 거기 실프 보유국인데 괜찮나?
완판의 복수.
갔다?
항상 잡기 전에 콘솔 먼저.
콘솔.
<laughs>
자, 고민해야 되는 게 분명 여기 두 팀 있었는데 싸움이 안 일어나고.
여기 이건 또 잡아도 되나요?
와, 그냥 무시하네. 어, 어, 잡으세요.
네?
아, 네. 그리고 나오고.
네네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아닙니다.
죄송해요.
늑대가 중요하긴 해.
중요하지, 중요하지. 자, 이거 나 따라와줘.
뭐 필요해. 나 지금 방금
이거 빨리 가야 돼. 우리 위클 먹을 수 있어. 위클 타이밍이야.
잠깐만. 아,
아, 왜 그래 진짜.
아, 루비가 루비가 겹쳐 있어가지고.
나 내가 전화하러 갑니다. 전 내가 가서 저거 먹을게.
아, 아, 뭘 먹어?
내가 가서 저거 먹을게. 내가 가서 이거 씨씨티비 먹을게.
아니 아니야, 지금 골목길로 넘어왔어. 위클라인. 우리 이거 궁 키고 먹을 준비까지 해야 돼.
갈게.
탬탬버린.
어.
궁 켜.
전화가 줄 알았어.
뒤에 팀 왔어. 이거 빠질 준비. 바로 아래로, 바로 아래로. 이렇게 뭔가 들켜갖고. 어, 왜 안 올까?
<laughs> 죄송합니다. 그 마지막
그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뭐 먹었어?
한.
말해야지 다들 빨리 오니까.
그런 걸로 만족?
여기 숨어서 휴식할게요.
저 이거 뚜다뚜다 해도 되나요?
조금 더 내려가서 혼자 해줄 수 있나요?
템?
그럼 나도 내려가서.
여기 혼자 남아있는.
<laughs>
오케이.
<laughs> 그런 의미가 없지 않나?
저 옷이 나와서요.
음, 괜찮아요.
저 옷이 나와가지고.
모래사장에 한 팀 있고. 자, 바로 콘솔 먼저 키고. 또, 또 닭 먼저 잡았다.
아, <laughs> 아, 누구야?
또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우리 포스코 먹지 않았어?
저는
그거 나 못 먹었어. 꽉 차가지고.
나도
오, 그, 그 말을 안 했구나 그거를.
어, 그냥 우리 그래서 필요한 게 있나?
우와,
모르겠네 하고 그냥 왔는데.
우와. 거기 서 있으면은 두 명 올 거거든.
어?
여기
우리 타워 쪽에서 싸워야 되는데.
약간 멀다. 하나 먼저 들어갔다.
아니 이게 타워 근처에서 싸워야 되는데 그 다 없어 없어져 버려가지고.
나비야 잘 뚫었는데 몰러 들어갈 때 너무 아니야 재밌었어. 여기까지.
우리, 우리 영킬.
어, 아니 저 무슨 소리야, 저 삼 킬 했어요.
난 빵킬.
뿡이 육천 원 버셨네.
축하드려요.
저희 또 같은 팀으로 만날 수 있을까요?
와.
어, <laughs> 와.
와. 제가 바바를 어려워서 못하겠다. 이거 올라갑시다.
네.